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저희는 무대 끝났으니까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유, 갈라 그랬는데 방금 저희 차 앞에까지 갔다 왔어요.
어쩔 수 없이, 네. 네, 한 곡 더 해야겠네요.
그러니까요. 마라톤까지 뛰고 오셨는데 혹시나 탈진하실까봐 네, 차에서부터 뛰어왔어요, 지금.
네, 그러면은 저희 어쩔 수 없이 마지막 곡 한 곡 더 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주가 있나요?
아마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역시.
저희가 물을 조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좀 더 신나게 공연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즐거우세요? 오늘 마라톤 하시는데 안 힘드셨어요? 네? 안 힘들었어요? 아, 대단하세요. <laughs> 정말 마라톤 정말 해보고 싶거든요. 네. 다음에 정말 할 기회가 있으면 꼭 하겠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진짜예요, 진짜, 진심.
진짜로?
네, 진짜.
알겠어요.
네, 다음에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 이제 마지막 곡 어떤 곡 들려드리죠?
나은 이야기 마지막 곡 소개할까요?
아, 네. 저희 마지막 곡 LUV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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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L.O.V.E Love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L.O.V.E Love 이제는 가끔 생각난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잊을 수가 없어 항상 지나버린 우리의
자, 한 번 더 같이요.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같은 모든 것이었던
이제는 가끔 생각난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항상 지나버린 우리 얘기. Let's go! 정은지, 손나은, 김남주, 오하영, 에이핑크.
점점 잊혀져 가겠죠. L.O.V.E. Love. 그때 생각에 여전히 웃음만 나죠. Yeah. 너와 나 행복했던 그 시간 서로를 마주 볼 때면 yeah. 나를 믿어준다면 세상 가장 의미 있던 그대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같은 모든 것이었던
이제는 가끔 생각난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항상 지나버린 우리 얘기. 넌 그리워하나요? 난 그리워하나요? 난 그리워하고 있죠.
넌 나의 기억 속에 추억 어딘가 그렇게 남아있죠. Never forget you. 감사합니다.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었던 이제는 가끔 생각난 그때 L.O.V.E. Love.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나요? 믿을 수가 없어. 항상 지나버린 우리 얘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에이핑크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네, 아, 그렇습니다. 자, 네, 다음, 네, 바로 축하 공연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